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소개받은 포스텍. 예, 저희 학과가 이름이 창의 아이티 융합공학과고요. 보통 기계과, 전자과 막 이렇잖아요. 근데 저희 학과 이름이 저런 이유는 예, 당시에 예, 이 학과가 선정되려고 그 당시 팔 년 전에 유행했던 걸 다 넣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지금 신기영 학생 같은 사람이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예, 좀 짜고 치는 판이죠. 예. 예, 아마 쉬는 시간일 거예요. 저는 이제 계속 텍스트만 있는 그런 피티고요. 저는 공대에 있긴 하지만 이제 학과 특성상 그 이런 사람들이 많이 필요해서요. 저는 철학하고 매체미학을 전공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학과에서 하는 일은 저희 학과 자체가 산업화 때 공돌이는 더 이상 만들지 않겠다라는 게 이제 명확한 인재상이고요. 그래서 아이티를 전공으로 하는 학생들이 오긴 오되 얘네들이 아이티적인 것만 갖고는 새로운 잠재성과 가능성을 발견하지 못하니 새로운 문제는 인문사회 예술적인 성찰과 상상력으로 새롭게 잡고 그 문제를 아이티로 해결하고 그 다음에 그 결과를 창의적인 연구로 가든지 창업으로 가든지 그 다음에 그 기술을 다시 지식을 돌리는 그런 지식 디자인 선순환을 하자라는 게 명확한 인재상입니다. 그래서 쉽진 않았지만 그래도 사, 오 년 지나면서 이제 자리가 잡혔다고 보고요. 이제 계속 그렇게 해야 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밑에 깔린 이제 저도 굉장히 스튜디오 수업 같은 거 하면서 거의 구체적인 프로젝트를 하는데 오늘은 그 밑에 깔린 철학적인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저도 시간을 좀 보면서 안 그러면 너무 오래 갈 것 같아서 철학 얘기긴 하지만 중간중간에 웃음 포인트를 넣어놨거든요. 그러니까 잘 찾아서 읽어주시고 포항에서 왔으니까 자기 없게요. <laughs> 치사하게 자고 그런 거 없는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예, 인간의 인간적 활용은 제가 쓴 건 아니고 로버트 바인이라고 하는 사이버네틱스 과학자가 천구백오십 년대 썼던 제목이 지금 다시 한번 고민해 볼 만한 것 같아서 썼습니다. 당시는, 당시에도 굉장히 센세이셔널 제목이었겠지만 지금은 지금대로 또다시 고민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일단 가겠습니다.
테크네라는 개념을 먼저 하고 갈게요. 테크놀로지의 어원입니다. 그리스 어원이고요. 테크놀로지 그럼 이제 공학기술 해가지고 저희는 문과 이과 갈라치는 그렇게 치는 방식의 공학기술만 생각하시겠지만 그 테크놀로지의 어원은 테크네라고 해서요. 뜻이 이렇습니다. 서로 다른 것들을 엮고 꼬아 만드는 창조적인 행위. 다시요. 서로 이질적인 것들을 서로 엮고 꼬아 만드는 행위 자체가 테크네이기 때문에 저희는 지성의 어떤 그런 출발점에 있어서는 언제나 서로 엮고 꼬우는 것 자체를 아무런 부담 없이 했었던 거예요. 근데 저희가 이제 한 몇백 년 동안 갈라치기 교육을 하다 보니까 이제 공돌이 따로, 문돌이 따로, 예술하는 애 따로 이렇게 된 거죠. 근데 사실 저희들의 지성의 패턴은 이 테크네가 가장 큽니다. 서로 다른 것들을 엮고 꼬아 만드는 행위. 그 밑에 포에시스도 있고요. physics도 있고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자체가 가장 크다. 따라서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이 테크네라는 것 안에서 이런 이런 생각들을 할 수 있다라는 건데, 특히 오늘의 주제는 이제 에이아이잖아요. 그 부분 들어가기 전에 일단 테크네 하나 했고요. 일단 그 부분이 있고, 두 번째가 또 저희들이 갖고 있는 오해가 있어요. 시몽동이라는 철학자가 우리 인간이 갖고 있는 기술에 대한 태도 중에 좀 고쳤으면 혹은 생각 좀 했으면 하면서 한 얘기가 이겁니다. 저희 여러분들도 이 생각이 왔다 갔다 하세요. 왜냐하면 우리 그분들 공부를 우리가 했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해요. 첫 번째, 기계들은 순수한 물질 조립물이니까 이거 괜찮아. 영혼 없으니까 그냥 사물이야 이렇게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문제가 안 돼요. 그냥 쓸 때 쓰고 싶은 게 쓰면 되는데, 두 번째, 근데 갑자기 얘들이 인간에 대한 <laughs> 적대적 의도를 가진 로봇으로서 대상이 와서 어떻게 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에이아이 생각하실 때 수많은 걱정들, 이런 문제는 얘 때문에 그래요. 근데 사실은 이런 생각을 할 땐 얘로 넘어오는 게 말이 안 됩니다. 왜? 계속 사물이고 아무것도 아닌 애가 <laughs> 갑자기 인간을 공격하는 애가 어떻게 돼요? 근데 저희들의 직관적인 태도나 철학적인 태도가 그냥 이런 것들을 굉장히 지적인 태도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비판적 의도를 가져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데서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뭐 이런 고민을 하는 거죠. 근데 이 두 가지가 항상 착종돼 있거든요. 계속 그래요. 근데 이게 지금도 그렇다는 거죠. 에이아이에 대한 얘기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여러분들이 이제 약한 거, 강한 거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렇게 <laughs> 얘기하고 싶지 않아도 이미 그렇게 고민하셨던 여러분들 위해 삼촌 세대들이 이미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나 아니다 아닌데 나 약한 거 생각하기 싫은데 그래도 약한 애 강한 애 이렇게 돼버렸어요. 그리고 요 부분을 봤더니 저는 오늘 김진석 철학자가 얘기한 세 가지 분류를 여러분한테 얘기할까 해요. 보통 뭐 노만 촘스키 거 세 가지 정리해 드릴게요. 들뢰즈 거를 정리해 드릴게요. 그럼 그러구나 하는데, 한국 철학자 얘기한다 그러면은 왠지 어 왜 이러거든요. 근데 그게 우리가 갖고 있는 또 잘못된, 예, 아무래도 식민지죠. 지식 식민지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문제인 것 같은데 우린 그것들을 넘어가 봅시다. 그래서 일단 이거 끝나고 그 다음에 또 제, 저도 하고 싶은 얘기 하겠습니다. 요 세 가지로 되는데요. 빨리 얘기를 할게요. 보세요, 여러분. 보통 이상주의적 형이상학적인 태도에서는 저희가 이래요. 인간의 마음은 대상의 의미를 마음의 고유한 지향소로 인식하지만 인공지능은 그렇게 못한다요. 뭐냐면 여보 됐어 자, 여보 좀 더 자. 이러는 건 여보에 대한 사랑과 애가 깼지만 내가 더 애를 더 볼게라는, 예, 그런 일 없죠. 예, 그렇게 얘기를 하는 그런 방식으로 가지만 에이아이가 그냥 자세요, 제가 할게요 라는 건 그냥 단순히 구문론적인 차원의 대상과 관계지. 그러니까 이건 안 돼. 두 번째, 인간의 의식은 아예 본질적으로 자아랑 주체가 있어서 아예 본질적으로 구분이 된대요. 그냥 그래 놓으면 끝이에요. 그래 놓으면 그냥 아까처럼 그냥 우리 인간은 얘하고 달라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한테도 그냥 있어요. 뭔가 이-, 그리고 왠지 없으면 이상하잖아요. 또 세 번째, 인간의 마음을 그래서 진정으로가, <laughs> 진정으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그 무서운 말 진정으로 가지고 있어야 정말 강한 인공지능인데 이상주의적 형이상학자들이 얘기하는 건 이런 건 불가능하다라고 보는 거죠. 그게 안 오길 바라는 거고요. 사실 또 걱정하면서도 안 오길 바래. 오면 어떡하냐, 오면 어떡하냐면서 시장을 크게 만들어 놓고 안 와, 안 와, 막 이러는 거죠. 두 번째, 여러분들 저, 제가 얘기할 때 항상 신문 기사나 포럼 주제 같은 거 막 생각하시면 돼요. 일자리 없어지는 미래 사회 어떡할 것인가 이런 거 보시면 되고요. 중산층이 사라진다 막 이런 거 보셔도 되고요. 뭐지, 소피아가 이일구 멸망을 예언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막 그런 거 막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거 생각하면서 근데 이런 것들이 계속 착종돼서 가요. 그리고 두 번째 태도가 기능적인 인간 중심주의예요. 그래서 어차피 이 사람들은 인간한테 주체, 자아 이런 거 안 합니다. 깔끔하게 일 잘하니까 얘들도 뭐 계속해서 아까 발표 나온 것처럼 generative하고 intuitive가 한 거 할지 않겠어? 걔는 가능할 거야 이런 거. 이거 인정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제한된 범위 내에서는 오케이 할 건데 인간처럼 포괄적이고 보편적이고 일반적인 행위자로서 판단도 내리고 그런 거는 못 할 거야. 그리고 그건 좀 위험할 수 있어. 이런 식으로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기능적으로 오케이 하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제 나중에 또 한번 어떤 방식이 나오는지 얘기하죠. 세 번째는 초지능 인간주의예요. 초지능 인간중심주의는 여러분 알고 계시는 뭐 포스트 휴머니즘, 뭐 transhumanism 이런 분들인데요. 닉 바스트롬 같은 분들이죠. 특이점 지나면 이분들은 깔끔해요. 자아논의 이런 것도 없고 뭐 지금 잘하니까 뭐 내비두자 이것도 없어요. 그냥 무조건 좀 있으면 온다. 특이점이 오니까 걔네들이 더 잘할 거고 훨씬 신체적으로 강화될 거니까 더 잘할 거고, 그 다음 기계는 왜냐? 기계는 쉽게 지식을 공유하고 자원을 공유할 줄 안대요. 인간보다. 두 번째, 걔네는 최고의 기술을 늘 최고의 수준으로 수행할 줄 안대요. 이렇기 때문에 이렇게 된대요. 이 세 가지 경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가끔 얘기하시다 보면 이 세 가지가 왔다 갔다 하세요. 근데 제가 아까 있었던 걸 갖고 왔고 이제 밑에 있는 거예요. 이 부분의 이상주의적 형이상학적인 태도는 인간의 의식은 인공지능과 본질적으로 구분되는 자혼 주체라는 전제를 깔아놓고 가요. 이 문제에 대해서는 아무도 답을 못 줬지만 일단 왠지 인간은 이렇게 깔고 가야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사실 좀 무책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젠 저희들이 조금 넘어가고 혹은 다른 구체적인 문제로 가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두 번째가 제가 보기엔 가장 합리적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쪽에 있습니다. 제가 있는 학교에도 이런 분들이 많죠. 기능주의적인 형이상학 하시는 분들인데요. 왜냐하면 이분들은 인간이 느끼고 행위한다라는 그런 정상적인 차원에 대해서는 인간은 이래라는 전제를 깔고 계세요. 전제를 깔고 계시기 때문에 얘네들은 그런 거 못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얘네들이 이런 걸 하는 거 보면 정말 강한 애들이 있는데 그렇게 되진 않을 거야 라고 보세요. 그리고 인간 종의 존속과 번영에 유익한 방식대로만 써야 되지, 만약에 그게 아니면 얘들은 존재 의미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든지 스위치는 끌 수 있어 라고 믿으시는 거예요. 근데 정말 과연 그럴 것인가는 지금 저희들이 살고 있는 걸 보시면 알죠. 예, 지구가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고 북극곰도 죽고 막 얼마나 힘들어요. 그래도 우리는 상관이 없고 잘 될 거라고 믿고 있는 상황은 기능주의적인 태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초지능 인간 증강주의에서는 이제 이런 게 나오죠. 우월하고 강화된 존재에 걸맞는, 강하다고 했으니까. 근데 저희가 봤을 때 얘네들이 항상 건강한 심리 상태 유지할 수 있을까? 이런 거 한번 고민해 보셔야 되고요. 두 번째, 얘들이 재능과 신체적으로 강화된 얘네들이 사회를 이루며 항상 존속 가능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 정말 그렇게 똑똑한 애들이 지들도 이제 그렇게 살아남으려고 할 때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갈 수 있을까 고민을 하시면 그냥 쟤들이 잘났으니까라고 제껴놓으면 됐지만 지들 간에서도 그건 굉장히 치열한 문제가 될 거고 어떤 방식으로 갈지 모르기 때문에 이 지점도 저희가 쉽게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특히 이 부분이 저는 그래요. 아까 여기서 그랬죠. 이거를 얘기하신 분들은 이것 때문에 그렇대요. 기계는 쉽게 지식을 공유하고 자원을 공유하고 이렇대요. 근데 이게 돼요? 여러분. 이게 우리가 못하니까 기계는 잘할 거라고 믿는 거예요. 지금 잠깐 저희가 얘도 봤지만. 근데 정말 그럴 건지의 문제는 고민해 보셔야 돼요. 정말. 두 번째, 최고의 기술을 최고의 수준으로 수행한다. 이거 누가 결정하는 거죠? 우리가 그냥 믿는 거예요. 인간은 이거밖에 못하는데 걔들은 그러니까 그렇다라는 게. 따라서 이 부분도 철학적으로 보면 좀 맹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민할, 그리고 이제 보통 이런 것들이 다 착종된 분들이 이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이런 거 인공지능 약한 거, 이런 거 강하대요. 터미네이터 같은 애들 강하다는 거예요. 뭐 이거 하니까 막 온다고 막 이러니까. 근데 사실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태도가 어떨 땐 굉장히 인간 증강주의적이었다가 어떨 땐 막 이랬다 이래요. 그래서 이런 말도 하세요. 그래 그분들은 인간이 가진 유일한 희망은 우리는 기계와 다르다. 갑자기 막 스기증 오고 막 그런다고 하더니 갑자기 또 우린 다르니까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뭐 이런 얘기 하거든요. 아닌 것 같아요. 이건.
그래서 저희들이 고민해야 되는 건 이거 같아요. 인간과 기계의 대립 구도도 좀 벗어나고요. 강함과 약함에 대해서 형이상학적으로 잡은 이런 인간 위계 구도로 좀 벗어나야 새로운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강함과 위계 좀 없애고 기술에 대한 다층적인 태도들에 대해서도 좀 고민을 하고, 자꾸 기계 인간 그렇게 되면요, 앞으로 기술력, 자본, 생산수단, 사회계층이 갖고 있는 그 되게 되게 구체적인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는데 그냥 아 저건 기계 때문에 이렇게 돼 라고 하게 되면 오히려 그걸 은폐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오히려 철학적으로는 이런 문제에 대해서 더 심각하게 고민을 해야 되고, 두 번째, 강한 애들이니까 잘할 거라고 믿는 건 좀 오해가 있어요. 저희도 옛날에 비하면 굉장히 강해지고 똑똑해졌거든요. 근데 지금 다 여러분 아프시잖아요. 다 우울증 환자 아니에요? 내가 <laughs> 다 우울증 환자인데 우울증 아니면 예, disorder, 예. 예, disorder 상태예요. 이건 실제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걔네들이라고 최고의 기술을 최고의 수준에서 할까? 존속적인 방식으로 갈까? 이 문제는 생각해 볼 만한 문제가 있어요. 자, 그리고 얘네는 막 니체 철학 얘기도 막 왜곡하면서 증강으로 가니까 잘 될 거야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요즘 고민하는 건 actor network theory라는 개념으로 여기서는 인간 행위자, 비인간 행위자 네트워크 자체를 똑같이 봐요. 인간 자, 주체 따로 있다고 보거나 높이 보지 않고 이 문제를 고민하는 방식이 에이엔티적인 방식이라 이런 방식대로 고민하는 건 어떨까가 생각이 있고, 두 번째, 제가 요즘 많이 고민하는 겁니다. 사이버네틱스 쪽으로 다시 고민을 하다 보니 이쪽이에요. 사이버네틱스는요, 살아있는 생명체하고 기계들 전체 시스템에 대해서 소통과 제어에 대한 이론이기 때문에 인간 뭐 어쩌고 기계 대립, 위계 강함 이런 거 없이 똑같은 차원에서 보려고 노력을 하기 때문에 철학적인 훈련이 여기서 일어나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엔트로피의 개념하고 여기서 나오는 게 커뮤니케이션 컨트롤, 바로 recursive operation입니다. 계속 재귀적인 방식으로 고민하는 거, 이런 문제가 어떻게 될 것이냐, 이거를 해야 저희들이 AI 얘기할 때도 더 좋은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이 없어서 제가 빨리 얘기를 하면 기술의 고도의 상태를 저희가 항상 자동성이 높아지는 걸로 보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고요. 저희들이 봤을 때 높은 거는 이겁니다. 자동성이 증거가 아니라 비결정성이 얼마나 커지느냐를 우리가 고민하면서까지 얘기를 해야 돼요. 말 잘 듣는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넘어갈 거라고 믿는 것도 좋은 게 아니라 비결정성 자체를 고민할 수 있는 것, 인간과 함께 그 문제를 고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교섭과 책임의 시간이 온 거죠. 새롭게. 그렇지 않으면 생각보다 결과가 혹은 미래가 그렇게 밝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고민하는 게 바로 요 문제입니다. 미셸 세르가 인간은 hominescence라는 개념이래요. 뭐냐? Adolescence가 불허해서 어른으로 올라가는 상태, 어른으로 되어가는 상태라고 해가지고 청소년을 뜻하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고생이 많고 힘들어요. 좌충우돌하고. 인간도 마찬가지래요. 어떻게 갈지 모르는데 인간으로 성장해 가려고 노력하는 그 과정, 그 자체가 인간의 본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를 돌려 얘기하면 성장통 겪는 인간인 거죠. 즉 답이 있는 게 아니고 성장통 있는 인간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끝났다는 얘기신 거죠? 예. 그래서 예, 새로운 교섭과 새로운 책임의 시간이 저희들한테 왔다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걸 제대로 잘못 못하면, 이거 제가 암전 갖고 온 거거든요. 예. 제가 보기엔 생각보다 이렇게 미래가 멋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새로운 교섭과 책임의 시간 굉장히 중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프로덕트 디자이너로 재직하고 있는 이경훈이라고 합니다. 그 개인적으로 이 철학과 에이아이 공학의 개념에 대해서 융합된 말씀을 해주셔서 굉장히 흥미롭게 들었는데요. 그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관심 있는 분야는 자율주행 분야입니다. 이 자율주행 분야에 대해서 과거에 좀 논쟁이 있었던 이슈가 있었어요.
맞아요.
그 사람을 죽이도록 한 예, 프로그래밍된 도덕적 해이에 대해서 그게 이제 저희 어, 산업 industrial 비즈니스 입장에서는 사실 그 두 가지 아, 이, 이 개념은 사실 모를 수도 있는 분들을 위해서 좀 설명드리자면, 만약에 하드웨어적으로 고장 브레이크가 고장난 자동차가 막다른 길에서 사람과 낭떠러지 이 둘 중에 사람을 죽이도록 설정이 되냐, 아니면 이 자기가 모시는 운전자를 죽이도록 프로그램이 돼 있냐, 이 두 가지에서 하나의 선택을 했을 때 어떤 프로그램이 돼 있냐에 대해서 논쟁이 있었거든요.
그죠? 이렇게 예, 예.
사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비즈니스 인터, industrial 입장에서는 사람을 죽이도록 설정을 하는 게 이 제품을 팔도록 하기, 하기 가장 이상적인 방법일 텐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 저희는 그러면 이 에이아이로 설정된 자율주행 자동차에 대해서 어, 대립하고 반대적인 입장에 서야 되지 않, 않나 생각이 들었어요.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자율주행에게 도덕적인 관점을 학습시킬 수는 없는 부분인지.
그 니들 어떡할래? 그럼 답을 말하는 게 아니고 그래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구나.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차가 이렇게 자율주행 차인데 사람이 갑자기 툭 튀어나왔어요. 얘를 이 지금 속도나 뭘로 봐도 죽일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얘가 죽인 게 낫니? 너가 이쪽으로 꺾으면 네가 죽으니 꺾어서 죽을래? 아니면 걔를 죽이고 네가 살래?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 갑자기 많이 나와요. 열 명이 나와요. 그럼 열 명을 살리는 것보단 너가 죽는 게 낫지. 그러니까 너가 죽을래? 아니면 열 명을 죽고 너 살래? 뭐 이러는 거예요.
세 번째는 누가 나타나서 꺾었는데 여기에 아버지가 계시는 거예요. 그랬을 땐 어떻게 할래? 이제 여러 가지 윤리적 문제들을 계속 만들어 놓는 거예요. 저희들이 에이아이에 대해서 노하우만 계속 얘기하고 있을 때 know what에 대한 얘기를 했던 프랑스 논문입니다, 이게. 그래서 걔네들의 논문 마지막 끝날 때 이렇게 끝나요. 어차피 다 죽는 차를 왜 타, 그러니까. 이렇게 돼. 어차피 죽게 돼 있는 차를 왜 타야 되는 거고 우리 인류가 다 왜 이렇게 자율주행차에 목을 매야 돼. 이런 차원 얘기인데 지금 말씀하셨던 부분 얘기가 저희들이 요 recursive operation 있잖아요. 이게 정말 맞아 틀려. 보험적인 차원에서 이게 맞아 틀려. 어떻게 돼야 돼. 그리고 여기 태어나던 되게 재밌는 애들이 나왔어요. 애들이 얘기할 때 자기는 열한 명이 나와 얘 죽이는 게 낫대. 자기는 살 거래요. 왜? 얘는 범법자기 때문에. 갑자기 튀어나온 애니까 범법자라. 얘는 범법자니까 얘는 죽이고 난 사는 게 낫대요. 열 명이면 문제는 좀 달라지지만 여전히 내가 중요한 걸로 하고 책임은 회사가 지는 걸로 하면 된대요. 기타 등등 우리가 해야 될 recursive operation이 너무 많아요. 재귀적인, 자꾸 참조적인 그런 행위들이 많은데 자꾸 이상, 이상한 얘기하면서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요 방식대로 해서의 그런 것들의 수준을 계속해서 고민하는 게 저희들한테 지금 남아있는 얘기라 정답은 없으나 지금 여러분이 곧 새로운 책임과 교섭의 시간에 있다는 얘기에 되게 명확한 얘기를 들어주신 것 같아요. 네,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